자, 안겉감 합체를 합복을 한 경우에는요. 자, 먼저 겉과 겉끼리 마주되게 해서요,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기준선을 먼저 핀을 꽂아두고 나머지 부분을 꽂을 건데요. 기준선이라는 거는 항상 등솔하고 어깨솔기가 기본이 될 거예요. 그래서 등솔 먼저, 등솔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 여기 끝이 이제 여기랑 만나시면 돼요. 왜냐하면 어깨는 골선이기 때문에 여기서 딱 정확하게 위치를 맞춰 주셔서요, 핀을 꽂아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핀은 세로로 꽂아 주시면 돼요. 먼저 여기는. 그리고 맞춰 보시는 거예요. 등솔을 맞춰 가면서 등솔 부분에다가 먼저 핀으로 고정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나서 어깨 솔기로 갈게요. 어깨 부분, 어깨 수구까지.
자, 이렇게 등솔과 어깨 라인을 먼저 안감 쪽에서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나서는 겉감 쪽에서 한번 맞춰 볼게요. 지금 어깨랑 등솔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이번에는 진동 부분 잘 펴지도록 해서 진동 부분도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몸판 부분도 핀으로 잘 고정을 해주세요. 등판, 뒷길. 기준선이 잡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식으로 꽂아주시면 되고요. 밑에도 도련 부분 바느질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조금 고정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수구 쪽도 이제 수구 이제 정확하게 이제 끝동의 너비를 맞춰서 박음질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잘 고정을 해줄게요. 소매 부분도 안감과 겉감이 뜨지 않도록만 고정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듬성듬성 해주시면 되고요. 반대쪽도 겉감 쪽도 여기 앞길 쪽도 여기 안썹 쪽이죠. 안썹 쪽 먼저 몸판, 진동,